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에 잘 크고 잎꽂이가 잘 되는 통통하면서 귀여운 다육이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오늘 영상 속에 보이는 품종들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잘 크고 번식도 잘 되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어, 접하는 분들이 키우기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을 잘 보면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천우엽 변경이라는 품종이고요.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분들이 키웠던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청솔이라는 품종인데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꼭 을려심 같이 생겼지만 잎이 좀 길고 뾰족한 게 특징입니다. 워낙 번식이 잘 되고 잎꽂이가 잘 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세 번째 같은 경우가 을려심입니다. 을려심이라는 품종 같은 경우도 잎꽂이가 잘 되고 성장이 아주 빠른 그런 다육이고요. 지금 보이는 다육이는 청옥이라는 다육입니다. 뒤에 있는 다육이 같은 경우는 알사탕이라는 품종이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보면 참 순딩순딩하게 생겼죠. 저 뒤쪽에 보이는 천우엽 변경 같은 경우는 아, 아래 네 가지 품종과 좀 다른 얼굴을 보이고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잎꽂이가 아주 잘 되고 잎이 튼튼한, 그리고 여름을 아주 어렵지 않게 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하나분에 이렇게 청솔하고 천우엽 변경을 왜 이렇게 키웠냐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, 햇살이 부족하면 약간 웃자람이 발생합니다. 이 중간중간에 보면 이 줄기가 길게 잎 사이가 벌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이 청솔 같은 경우도 어, 햇살이 부족하면 이 웃자람이 발생을 하는데, 이 웃자람이 발생해도 이 품종 같은 경우는 긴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면, 긴 화분에 심어주면 또 그 나름대로 멋지기 때문에 어, 햇살이 부족한 곳에서 키워도 이 두 품종들 같은 경우는 아주 예쁜 모양을 만들면서 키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음, 분갈이 하면서 잎을 떼가지고 어, 크게 뿌려주기만 해도 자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, 정말 번식력이 강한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기가 아주 적당한, 집에서 키우기가 아주 어, 적당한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화원에서 구입하는 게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, 아니면 음, 다, 주변에 다육이 키우는 분들 중에 이 천우엽 변경 같은 경우는 적심이 잘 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어, 주위에 이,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한테 어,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아마 어, 선뜻 내어줄 만큼 아주 번식이 잘 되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천우엽 변경 같은 경우도 어, 저 밭에서 키우는 것을 화분에 옮겨 심었는데요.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이 품종들 같은 경우가 지금 저기에서 잘라낸, 지금 줄기에서 잘라낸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죠. 저쪽에서도 줄기를 잘라냈는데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을 만큼 저 뒤쪽에 있는 천엽 변경 같은 경우도 다 밭에서 키우던 거를 어, 잘라 가지고 이렇게 긴 화분에 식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애성이라는 품종이고요. 이 애성 같은 경우도 햇살이 살짝 부족하면 웃자람이 발생을 하는데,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주면 어, 이 햇살이 부족해도 웃자람이 크게 어, 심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실내에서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커다란 화분보다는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키우고, 이 애성 같은 경우는 어, 물을 아주 참 좋아하는 품종이긴 하지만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잎과 잎 사이가 벌어져 가지고 이 웃자람이 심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, 이 흙의 마사 비율을 많이 높여 가지고 물이 빠르게 빠져 가지고 이 화분 속 안에 이 흙이 빠르게 마르게 만들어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애성 같은 경우는 어, 아마 보통은 사무실이나 아니면 베란다 이런 데서 키우는 분들이 많은데, 이 너무 속도가 웃자란 속도가 빨라 가지고 중간중간에 줄기를 잘라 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적심을 해서 모든 군생으로 이렇게 심어주는 것 분들도 많은데, 아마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너무 큰 줄기가 긴 다육이를 계속해서 키우다 보면 줄기가 이렇게 늘어지면서 아래로 처지는 모양이 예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음, 아깝지만은 줄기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키를 낮춰 가지고 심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이 네 번째 품종은 뭐냐면 청옥이라는 품종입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음, 잎꽂이가 아주 잘 되는 그런 품종이고 여름도 아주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친구도 살짝 웃자람이 보이는 그런 어, 성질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긴 하지만 이 애성과 같이 청옥 같은 경우도 줄기가 너무 길게 올라온다 그러면 줄기를 적당한 위치에서 잘라 가지고 이렇게 낮춰 가지고 모든 군생으로 심어줘도 음, 아주 뿌리가 잘 내리는 그런 품종들입니다. 이 친구도 뿌리가 아주 잘 내리는 품종이라 그러면 애성도 뿌리가 아주 잘 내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집에서 키우는 데 있어 가지고 지금 애성이나 아니면 청옥 아니면 어, 청솔 같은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거의 손이 많이 가지 않는 그런 품종들이라고, 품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병충해도 잘 찾아오지 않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어, 잎이 화려하고 예쁘지는 않지만 어, 건강하게 그리고 어, 병치레가 많지 않은 그런 다육이를 찾는다 그러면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청솔, 천엽변경, 애성, 그 다음에 청옥 같은 품종들은 좋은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알사탕 같은 경우는 어, 참 이 분갈이만 잘해주면 어, 여름도, 어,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품종인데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약간 어, 무름병에 좀 취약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갈이 할 때 여기 화분 속 안에 뿌리가 너무 가득 차 있으면 어, 여름이 오기 전에 이, 이 줄기가 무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지만 다른 국민 다육이에 비해 이 알사탕 같은 경우도 여름을 잘 이겨냅니다. 그리고 잎꽂이가 잘 되고 이 자구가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아마 풍성하게 자연군생을 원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알사탕도 꽤 괜찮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단풍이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청옥이나 천호변경, 청솔 같이 이런 친구들은 화려하게 단풍이 들진 않지만 지금 애성이나 옆에 있는 애성이나 알사탕 같은 경우는 오렌지빛으로 단풍이 들어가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다섯 가지 품종은 분갈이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해주면 되고요. 워낙 성장이 아주 빠른 다육이들이기 때문에 분갈이를 너무 자주 해주게 되면 줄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웃자람이 살짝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분갈이는 일 년에 한 번씩 해주면 되고요. 지금 청옥이나 알사탕, 애성 같은 경우는 사박토의 분갈이가 된 그런 상태고요. 지금 뒤에 있는 청솔하고 천호엽변경 같은 경우는 어, 피트머스에 마사를 섞어 가지고 분갈이한 그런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분갈이 한 지는 이 알사탕 같은 경우는 어, 한 이 개월 정도 됐고요. 이 청옥은 어제 분갈이를 했고, 애성은 작년 한 십일월 정도에 분갈이를 한 것 같고요. 뒤쪽에 있는 품종은 거의 한 일 년이 다 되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듯 어, 이 물 조절과 햇살 조절, 그리고 어, 분갈이 용토에 따라서 자라는 속도와 색감을 인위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것도 참 참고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렸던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아주 키우기 좋은 다육이고요. 어, 성장하는 그런 계절은 봄과 가을입니다. 봄과 가을이지만 너무 빠른 성장 덕분에 물을 자주 주지는 않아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물을 거의 십사 일에 한 번 정도 줄 정도로 성장기에도 인위적으로 물을 일주일마다 주지는 않습니다. 그래야지만 이런 친구들을 예쁘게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